안녕하세요. 피터봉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이십칠 년 지났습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 중에서도 누구에게나 있었던 듯 없었던 듯 아련하게 남아있는 첫사랑에 대해서요. 오늘의 치매 예방 추억송은 조동진님의 제비꽃입니다. 황순원 선생님의 소나기가 생각나는 곡입니다. 가사를 감상해 보시죠. 내가 처음 너를 만났을 땐 너는 작은 소녀였고 머리엔 제비꽃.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멀리 새처럼 나르고 싶어 음음음. 내가 다시 너를 만났을 땐 너는 많이 야위었고 이마엔 땀방울. 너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작은 일에도 눈물이 나와 음음음. 내가 마지막 너를 보았을 때 너는 아주 평화롭고 창 너머 먼 눈길. 나는 웃으며 내게 말했지. 아주 한밤중에도 깨어있고 싶어 음음음. 가사가 참 슬픈 내용이네요. 소나기처럼 이참에 제비꽃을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제비꽃 한번 찾아보세요. 누구나 노래 가사 한 소절이 가슴을 턱하고 치는 날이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가끔 그 이름 석자가 마음속에서 뜨거워질 때가 있지요. 저는 첫사랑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였습니다. 그 아이는 제 앞에 앉아서 다른 남자친구의 짝지였습니다. 당시 우리 반은 남녀가 짝지를 하고 한 분단이 열네 명, 사 분단이 있었으니 오십육에서 예순 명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짝지가 아니어서 오히려 더 좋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짝지였으면 책상 못 넘어오게 싸웠을 수도 있으니까요. 또한 짝지였으면 얼굴 보려면 옆으로 돌려야 하지만 앞에 앉아있으니 자연스럽게 볼 수 있었어요. 수줍어서 아마 짝지였으면 얼굴도 못 봤을 겁니다. 그 친구는 겨울에 붉은색 코트를 입고 왔어요. 무늬도 없고 아무 장식도 없는 그저 단정한 붉은색 외투였습니다. 저는 붉은색 외투를 입는 그 친구가 좋았습니다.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에 붉은색 코트를 입었던 것이 아직도 저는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저는 붉은색을 입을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 친구 성격은 완전 천사여서 점심때마다 맛있는 반찬 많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기와집에 사는 친구였거든요. 육 학년 때 처음으로 같은 반 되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운동장에서 많이 노는 개구장이라 여학생들에게 그렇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육 학년 반 배정받고 짝지 배정받고 자리에 앉았는데 내 앞쪽 크로스에 너무 예쁜 그 친구가 생머리 단발 커트에 핀을 꽂고 있는 것이 너무 예뻐서 멍하니 보고 있었거든요. 그 친구 남자 짝지도 저하고 제일 친한 친구라서 그놈이 그때는 정말 부러웠습니다.
그 친구는 나와 눈이 마주칠 때면 항상 웃었어요. 그래서 저도 방긋 웃으면서도 말은 잘 못했어요. 일 년이라는 시간은 금방 흘러 우리는 초등학교 졸업을 하면서 남중학교, 여중학교로 가면서 헤어졌습니다. 그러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주말마다 친구들과 시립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하였는데요. 세상에 그곳에서 오랜만에 다시 그 친구를 만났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던지 그날 이후 매주 완전 도서관 출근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 친구가 공부를 잘했거든요. 저는 뭐 놀자파라서 그닥 공부는 잘하지 않았는데 계속 주말마다 도서관 가서 공부하다 보니 사실 공부하는 좋은 모습을 그 친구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목적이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학교 성적이 올라가더라고요. 그 친구도 고향에서 제일 좋은 여고를 들어가고 저도 제일 좋은 남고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왜 있잖아요, 시골에는 그 도시 이름을 딴 학교가 제일 좋은 고등학교입니다. 그 남여고등학교 반 미팅도 하고 그러던 시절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진학하고 난 뒤에는 시립도서관을 자주 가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자체에서 주말에도 자습을 시키는 엄청난 시대였으니까요. 평일 야간 자습은 당연시되는 시절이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크리스마스 때 우리 반 여자친구 세 명한테 크리스마스 카드를 돌린 기억이 납니다. 그 친구에게만 보내면 마음 들킬까봐 덜러리 두 명도 만들어서 같이 돌렸죠. 그 두 명도 사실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이었지만요. 그 시절은 스케치북을 잘 오려서 은행잎을 대고 크레파스로 끝단을 색칠해서 손으로 옆으로 문지르면 멋진 은행잎이 크레파스 색깔별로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만든 크리스마스 카드를 일일이 여자친구들 집으로 가서 대문 밑으로 살짝 넣어놓고 왔습니다. 그 친구를 다시 만난 것은 대학교 일 학년 봄이었어요. 제가 같이 산책하자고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싶어서 자영한테 카메라를 빌려서 온갖 멋부리고 나갔습니다. 그 친구도 정말 예쁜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나와서 천사가 걸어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 사진은 아직도 제 보물 일 호 사진입니다. 그리고 한참 시간이 흘러 제가 막 직장 생활을 시작할 때 친구의 친구에게 시집을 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소주 몇 병 마시고 좀 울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저 행복하게 잘 살아가길 바랄 뿐입니다. 가끔 그 사진 보면 아직도 가슴이 설렙니다. 그리고 행복하길 기도하죠. 돌이켜보면 그 친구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늘 책을 들고 다녔고 쉬는 시간에도 조용히 책을 읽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진 찍는 그날 용기를 내어 사귀자고 했다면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하지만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왜 그리도 수줍었던지. 그 친구 아빠가 경찰서장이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우리 집 가세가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조차 낯설었던 시절, 그 친구를 향한 감정이 사랑인지도 몰랐습니다. 그저 가슴이 뛰는 것, 그것이 전부였고 마냥 좋았습니다. 사랑은 참 묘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가고 가까이 가지 않아도 추억이 됩니다. 그 친구와 저는 단 한 번도 손을 잡지 않았고 좋아한다는 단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지만 저는 지금도 그 친구를 생각하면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그게 첫사랑이라는 존재의 힘이겠지요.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좋았는데 이렇게 문득 그대 보고 싶을 때 우리 사랑 너무 멀어요. 조화문의 같은 하늘 아래가 문득 스쳐 지나가네요. 피천득 선생님의 인연처럼 아사코와의 세 번째 만남은 아니 만났으면 더 좋았을 걸 이라는 표현을 위안 삼아 첫사랑이 되어주어서 감사하다는 말을 이 자리를 빌어 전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제 첫사랑은 좋아한다는 말 한마디 못한 채 조용히 제 마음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첫사랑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 시절에 우리는 사랑을 몰라서 더 순수했고 표현을 몰라서 더 간절했지요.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그 시절의 첫사랑을 문득문득 떠올립니다. 삶을 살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납니다. 함께 울고 웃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인연들. 하지만 첫사랑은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대체될 수 없는 그 사람만이 남긴 하나의 시간입니다. 겨울 눈 오는 날, 붉은 코트를 입은 사람을 보면, 카페에서 혼자 책을 읽는 사람을 보면 조용히 다시 찾아오는 이름 하나. 혹시 여러분도 그런 이름이 있으신가요? 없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만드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판단하고 거리를 두고 경험이라는 것을 무기로 삼습니다. 하지만 첫사랑 앞에서는 그 모든 계산이 무너집니다. 그저 한 사람, 한 마음, 그리고 한순간의 떨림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첫사랑 만들지 못했다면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의 여주인공도 좋고 좋아하는 그룹의 리더 싱어라도 좋습니다. 그렇게 추억을 쌓아가다 보면 지나고 나면 그 시절 저 누나를 참 좋아했었지 하고 첫사랑의 존재가 생길 것입니다. 문득 바람아 멈추어다오의 이지연 누나는 얼마나 많은 우리들의 첫사랑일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그 첫사랑을 다시 만날 기회가 온다면 어떤 말을 건네시겠습니까? 저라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고맙다. 그 시절 나를 설레게 해줘서. 그리고 잘 지냈으면 좋겠다.
첫사랑은 다시 만나기 위한 사랑이 아니라 다시 떠올리기 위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고 그 사랑이 있었기에 사랑이라는 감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첫사랑 이름을 조용히 불러보세요. 그리고 행복하게 예쁘게 소풍을 즐기세요. 오늘의 마무리는 언제나처럼 뇌 자극 발음 운동입니다. 마음을 울리는 문장을 천천히 또박또박 발음해보세요. 첫사랑은 다시 오지 않는 그림자 같은 추억. 파피푸페포라 리 루레로 파피푸페포라 리 루레로 파피푸페포라 리 루레로. 지금도 첫사랑을 기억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추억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총무 피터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